바로 머랭부터 쳐줄게요. 거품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설탕을 넣어주고 다시 휘핑 쳐줘요. 이렇게 휘핑이 올라오면 설탕 다시 넣어요. 이 작업을 계속 반복해요. 아, 오늘 만들어 볼 것은 마카롱이랍니다. 자, 머랭도 다 쳤으니 슈가 파우더 넣고 아몬드 가루 넣어요. 가루 채쳐줄게요. 이제 머랭에 죽지 않게 잘 섞어줄게요. 힘 주지 말고 살살해 언냐. 이 정도로 섞어줬다 싶으면 색소를 넣어 색을 입혀요. 노랑노랑하게 색이 나왔어요. 마카로나주 작업을 해줄게요. 이 작업이 가장 중요 포인트! 이 정도 상태가 됐다 싶으면 시트지에 짜줄게요. 열과 행을 맞춰 짜줄게요. 갑자기 하트 모양 짜주고 있어요. 이제 오픈팬에 옮겨주고 말려줘 볼게요. 잘 말랐는지 건드려봐요. 오븐 입성. 오, 생각보다 잘 됐다. 꼬끄는 성공! 이제 크림 만들게요. 노른자부터 휘핑해요. 끓인 설탕 시럽 붓고 버터 왕창 투하. 다시 휘핑 해줄게요. 잘 안 섞이는 것 같은데 마스카포네 넣어줘요. 다시 휘핑 해주는데 결국 버터랑 분리 났다고 앙증맞은 꼬끄들. 크림 짜볼게요. 부지런히 짜주고 짝 맞춰줄게요. 짜란! 크림 분리 빼곤 괜찮은 듯. 끝!